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로
지니입니다.
여기가 이제 폼페이 입구 도착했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엄청 크대. 좀 오래 걸리는데 쭉 한번 보자.
우리는 어떤 거 끄는 거야?
우리 전체 다 돌아볼 수 있는 거 22유로짜리.
아, 22유로? 단체로 관광하시는 분들이 많다?
이제 이거 설명도 듣고.
맞아. 좀 설명을 들어야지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형, 저건가 봐. 저게 그 베수비오 화산 폭발 그거 아니야?
저기 아직 활화산이래.
아직도? 와.
근데 되게 가깝네, 화산이랑. 그러니까 싹 밀린 거지.
가깝지. 그치. 와.
여기가 뭔가 중앙 광장이 아니었을까. 저 지키고 있는 비너스. 여기는 바실리카라고 공공건물?
야.
공회당? 뭐 이런 장소인가 봐요. 근데 생각보다 보존이 잘 돼 있네. 기둥인 것 같고. 뚜껑은 다 없어도 골조는 다 살아있네. 여기 공간은 사원이래요, 사원.
근데 그 당시에 여기가 폼페이가 인구가 한 2만 명 정도 됐대. 상당히 큰 도시였나 봐. 막 농업, 상업 이런 게 다 발전하고. 와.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그렇게 정말 화산재로 뒤덮이다니. 근데 이걸 다시 이렇게 복원한 것도 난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진짜 인간은 대단해.
그러니까 중요한 것들은 다 나폴리 미술관으로, 박물관으로 보내고, 여기는 그냥 이런 게 집 터만 남아있는 거네.
근데 한 3분의 2만 발굴된 거니까 아직 하고 있나 봐, 계속.
계속 발굴하고 있는 건가 봐. 여기가 워낙 크니까 3일짜리 패스가 있더라고.
3일?
그러니까 거의 이제 자세히 보려면 3일이 걸린다는 거지, 거의.
그만큼 시간이 필요한 거네, 다 알려면.
그렇지. 여기 경기장 있고, 들어가 보자.
아,
근데 여기가 딱 경기장이 이렇게 지하로 들어가는 경사가 있네.
그러네. 경사가 꽤 있네. 나 먼저 싸우러 갔다 올게.
달려!
생각보다 규모가 작네?
그러게.
완전 물고기 모양이네.
지금 우리가 여기인데, 여기 이제 물고기 눈. 그러니까 입구가 두 개래. 여기 하나, 저 꼬리 하나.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일로 들어와서 일로 나가게끔.
꼬리 나가고.
응. 그 당시에도 그렇게 했대. 그렇게 다닐 수 있게. 뭔가 어두운데 차분한 분위기. 헉? 뭐야 이거?
약간 무덤인가?
헉? 그런가 봐. 어머 어떡해.
<gasps> 여기다.
근데 표정 봐. 너무 평온해. 더 슬퍼. 이거 좀 애기 무덤인가?
눈물이 나?
이렇게 많이 보고 왔는데도 직접 보니까 너무 슬프다.
저때 당시 얼마나 뜨거웠을까?
진짜 초고온이었대.
당연하지. 이거는 어른 같아.
얼마나 무서웠을까. 그래도 보면 2,000명만 사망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피한 거 아니야. 못 피하고 저렇게 죽은 거 아니야.
여기도 어린애 같은데.
너무 작아.
가족이 아닐까?
그런 것 같아. 부부 같지? 우리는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떤 모습으로 이렇게 잠들까?
끼안고 있는 모습 같아.
슬퍼.
제사 지내려면 제단을 만든 다음에 모이고.
왜 울고? 왜 울고 그러십니까?
몰라. 너무 슬퍼. 이런 일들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어.
그렇지.
어머, 어떡해 또.
몇 명이야? 여긴 되게 많네.
아,
Because if we do go any closer, that's
어머, 어떡해. 애기 봐.
야, 저기가 음산하네, 저 산이.
저기서 폭발이 일어난 거지?
근데 산도 검해, 보면, 보고 있어도.
근데 우리가 그 애니메이션 봤잖아. 그랑 똑같아, 지금. <laughs> 그때도 이렇게 맑은 하늘에 구름에 갑자기 저기만 저랬잖아.
그러니까 저러면서 이제 저기서 터진 거잖아.
그러니까. 중간중간 울었더니 기운이 없네.
배고픈 거 아니에요?
아니, 그냥 슬퍼. 인간이 죽음을 맞이하는 방식이 다 다른데 이건 좀 너무 억울할 것 같아. 너무 슬퍼.
그치. 근데 어떻게 보면 저 사람들은 자기가 죽는다는 걸 못 느끼고 죽었으니까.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다. 너무 고통 안 느끼고. 근데 그 아주 짧은 순간이라도 고통 느꼈겠지.
그렇지.
얼마나 뜨거웠을 텐데. 자연이 무서워.
자연보존 잘해야 돼.
정말 잘 살던 도시였나 봐.
뭔가 다 잘 돼 있어.
이렇게 잘 살던 도시가 응? 하루 만에 18시간 만에 이렇게 돼. 화산재로 덮였으니. 저 마지막에 1974년도인가?
아, 저 화산 터진 마지막?
계속 여러 번 터졌대. 그 이후로도.
여기가 폼페이 대극장이래.
어.
여기가 무대인가 보다.
아기자기하다.
여기 목욕탕이래.
여기가?
아, 목욕탕이 이렇게 인기 있을 일이야? 오.
아니요.
<laughs>
<laughs> 인기 있을 만하네.
오는 뭐야? 오.
일단 천장부터 멋있잖아.
우와, 이 목욕탕?
그런 거 같아.
오, 이 목욕탕 인기 좀 있었겠다.
그러니까 엄청 커. <laughs>
와. 이건 다 뭘까?
이렇게 해서
나오면 이제 그냥 앉아서.
그냥 뭘 이렇게 끼얹고.
근데 형 여기는 등산화 신고 와야 될 것 같은데?
등산 하나 좀 편한 운동화?
지금 우리 3시간 가까이 걸었는데 나 이런 곳인지 몰랐네.
여기가 바닥이 다 이런 돌로, 울퉁불퉁한 돌로 돼 있어서.
그래서 발이 엄청 피곤해. 어른들은 오면 더 편한 거 신고 오셔야겠다. 그래도 그 당시에 화산 폭발했을 때 여기 바다 근처잖아. 그 쓰나미 같은 건 일어나지 않았대. 그래서 그나마 많이 대피한 거래.
크게 뭐가 없네.
밤새 새벽부터 비가 내려가지고 저희는 아침에 일어나서 간단하게 요거트 먹고 편집하다가 몸보신 좀 하러 나왔습니다.
스테이크 먹으러 가려고요.
<laughs>
저희가 피렌체에서 그 다로스테에서 스테이크를 먹었었는데 티본스테이크가 맛있어서, 근데 여기 살레르노에도 좀 저렴한 티본스테이크가 있대요. 그래서 그거 찾아보고 먹으러 가는 길이에요.
근데 형 저기 맛집 이런 거 검색 안 하잖아. 그거 내 담당이잖아. 근데 형 저기 고기 먹으러 가는 거는 엄청 적극적으로 찾더라.
자기가 빵이랑 과자 찾는 거랑 비슷한 거지.
<laughs> 그래서 오늘 또 오랜만에 또 스테이크 먹으러 가겠네. 여기 오세요. 여기가 좀 저렴한 것 같아요. 저희가 다 다녀봤는데.
이탈리아에서 그냥 슈퍼마켓인데 여기 괜찮습니다.
응. 응.
여기 크네 되게.
우리 식당은 얼마나 더 가야 합니까? 저거 아니야?
저기 있다.
오, 느낌 있네, 딱. 잘 찾은 것 같은데.
자,
근데 지금
맛있어 보이죠?
30분에 오픈이지? 어머, 우리 또 1등인가 봐. 오픈런?
Tre?
Three people.
네, 3.
Prenotato?
예.
Prenotato? Reservation?
예?
Prenotato? Reservation?
아, reservation?
모르겠어요. 무슨 말인지.
Grazie.
그렇지. 와.
티본스테이크. 아, 이거 1kg부터 되고, 티본은.
응.
그리고 우리가 시킨 게 리조또 2인분부터 된대.
응.
그리고 감자.
감자. 잘 시켰네. 레스토랑이 엄청 크다. 응.
크고, 여기가 저녁에 원래 사람이 많대. 7시 반 이후에.
아, 그렇지.
Sì.
그렇지.
프라이 파스타래요.
너무 굴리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저 아저씨가 그렇게 했어.
<laughs> 아, 부담스럽네. 한번 먹어볼까? 오.
아, 진짜 파스타가 들어있네.
우와, 이거 어떻게 보여드리지? 와, 좀 알차게.
더 가까이. 아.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너무 특이하다. 고로케 같은 거 아니야?
파스타가 들어있네.
파스타가 들어있네? 이거 해야지.
<laughs>
<laughs> 이걸 맛있으면 하는 표현이래요.
이거 뭐야? 티본스테이크 나왔습니다.
그때랑 먹었던 게 틀리다.
자, 여기를 해가지고 자기 굽기에 따라서,
이거를 하나씩 구워 먹는 거야? 아, 나 이거 너무 세지. 너무 레어지, 나한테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 맛있겠다.
와, 이건 뭐야? 리조또?
이거는 위에 있는 게 장조림 같은 소고기인가 봐.
리조또.
그래서 리조또가 이렇게.
그래 보인다, 딱 봐도.
그리고 커리 리조또래, 이거.
와.
일단 소고기 먹어봐.
자, 제 고기가 너무 또 익히면 또 그렇잖아?
전 레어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Very good. Perfect. <laughs>
<laughs> 이거를 나는,
레어는 이 정도.
저는 요거.
레어 먹으니까 엄청 부드러워.
이것도 부드러운데? 그냥 녹는데?
응? 진짜 맛있다.
너무 이 와인하고 잘 어울린다.
잘 골랐다.
잘 추천해 주셨어.
이거 티본스테이크 강추입니다.
강추, 강추. 이건 뭐야? 감자?
감자. 예, 유럽에 또 감자가 맛있잖아. 보여드리고 먹어요. <laughs> 진이 정신없네요, 지금 배고파서.
또 먹으면 되죠.
구운 감자인데 맛있어?
너무 맛있어. 촉촉하고. 겉은 바삭. 아유, 엄청 잘 익은 감자. 박수야? 우리 또 맛있을 땐 뭐 한다?
<laughs> 금방.
<laughs> 아, 꼴보기 싫다고 하시는 거 아니야? 다들?
그럼 본격적으로 먹어봅시다.
먹어보도록 하시죠. 탕탕.
아, 고객님.
나 떨고 있니?
<laughs> 그러니까 눈썹부터 정리해드릴게요. 움직이지 마세요. 조금 좀 숙여주세요.
한 번에 많이 자르지 말고 조금씩 잘라봐요.
아니, 나 마네킹 머리만 하다 사람 머리 해서 그런가? 왜 이렇게 잘 되는 기분이지?
아, 진짜.
이거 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안 빼고 했어.
그거 빼고 하는 거, 원래 안 빼고 하는 거잖아.
이거 빼고 하는 거 같은데?
빼봐.
얘 때문에 뭐가 안 돼. 그다음에 또 힘을 안 나게. 어쩐지 잘 안 돼. 긴 머리는 되는데. 그래, 잠깐만. 선생님도 이거 보자, 영상을.
응, 맞네.
맞지? 맞네. 어쩐지. 근데 그거 끼고 해서 그런지 여기가 과감하게 안 잘리고 제가 왜냐면 하나 덧대어 있었잖아.
2mm 맞지?
응. 잘 됐어, 원래.
그러면 그만해. 아니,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해야지.
요거?
어.
그래?
아, 여기 확 밀었잖아, 여기.
봐봐. 이렇게 맞춰줄게. 옆은 완벽한데?
아니, 여기 뚫렸잖아, 여기.
봐봐. <laughs> 조심할게.
똑바로 해라. 아이, 빡치네, 진짜.
지금 이마에 땀 많이 나는데?
아이, 빡치네, 진짜.
다리? 여기가 조금 짧지? 이렇게 치고 올라갔지?
지금 여기 다 날렸잖아, 내가.
그것 때문에. 아, 잠깐만. 그냥 처음부터 다 가위로 할 걸. 가위로 하면 파먹을 일은 없는데. 아, 이거 또 퍼펙트한데, 씨.
아이, 빡치네, 진짜.
이거 금방 자랄 거야. 별로 티 안 나요. 나 봐봐.
짝짝이야, 양쪽이.
그럼 이쪽에 맞춰서 얘 좀 자를까 좀?
아니야.
싫어? 이렇게 더. 가만히 있어봐.
파먹었잖아요.
지금?
그렇게 자르면 어떡해. 이거 봐봐.
아니야, 완전 몇 알밖에 안 했어.
이거 봐, 이거 봐봐, 그게.
아니, 아니야. 이거 결 맞춘 거야, 진짜로. 옆에서 보면 아무렇지도 않아, 진짜. 에이, 잘했어. 괜찮은데 왜 그래.
되게 바리깡 줘봐.
응?
바리깡 줘봐.
응.
망한 것 같아요. <laughs> 옆에 빵꾸 났어요.
썩소 장난 아니네, 이제.
이게 맞나요?
혹시 무료 이발이 필요하신 분은 지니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큰일 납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
형 그래도 좀 낫지 않아? 불편하지 않지?
제일 원장님 보고 싶습니다. <laughs>